네, 안녕하세요. 라이브 카운팅입니다. 비트코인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. 일단 지난 영상이 이때였죠. 10월 29일 9시 45분 마지막 영상 이겁니다. 자, 이때 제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지금 이 올라가는 파동으로는 신고점 갱신을 할 수가 없을 것 같다. 72K를 넘기고 어딘가에서 이 파동이 마감을 하면 다시 한번 얘를 만나러 내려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얘가 69.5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신고가 갱신은 얘로는 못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D파동을 만들어주고 그때 이제 이 파동으로 신고점을 갱신할 거다. 이렇게 분석을 했던 거죠. 그거에 대한 이유는 카운팅입니다. 여기까지 WXY로 봤고요. 이 올라가는 그 영상 찍었던 당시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파동이 WXY의 진행으로 보고 있었던 거죠. 자, 이 두 개는 묶일 수가 없으니까 반드시 얘를 A로 만들어주는 C 진행 이후에 다시 D파동이 내려와서 A파동의 고점을 만나고 그 어딘가에서 다시 한번 이 파동 상승이 나와서 신고점 갱신을 할 것 같다. 이런 거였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 파동이 여기서 잡힌 걸로 보고 있고요. 이 내부 파동 카운팅을 지금 설명드리기엔 되게 복잡하니까 현 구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파동이 지금 마감이 된 거냐라고 봤을 때 그거는 아직은 안 된 것 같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이 파동 마지막 터미널이 얘인데요. 얘가 지금 최소 마감 범위까지는 도달을 했어요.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해드렸는데 얘가 지금 내부 파동으로 봤을 땐 좀 불완전한 거죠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약간 너무 일자로 올라왔다. 그래서 파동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게 아니다. 그러니까 즉 힘이 빠지는 모양새 같은 거. 그러니까 저는 빗자루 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자, 이런 힘 빠지는 모양새를 좀 나오다가 그리고 나서 얘를 마감시킬 가능성이 높거든요, 원래는. 그래서 이 고점 84961을 고점으로 가져갈 수 있냐라고 봤을 때는 사실은 좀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이 내부 파동이 지금 ABC니까 두 개가 ABC가 연속으로 있으니까 삼각형의 A, B, C, D, E로 올리고 마무리할 가능성도 있고요. 아니면 ABC, W, X, ABC, Y가 삼각형의 A 포인트라서 B, C, D, E로 올리고 떨어질 가능성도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이 터미널이 마감을 하게 되면 전체 마감이 일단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은 마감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. 이 내부 파동을 보면은 얘네들이 마감할 수 있는 내부 파동을 보면 WXY, A, B, WXY, C, D, 이 파동이 ABC, W, X, Y 파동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Y 파동은 이 터미널로 인해서 ABC로 지금 마감을 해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여기가 삼각형으로 보는 이유는 역시나 WXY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A 포인트가 여기로 만들어진 거겠죠.
자, 그래서 어쨌든 이 파동의 마감을 하면 전체 마감으로 볼 수 있어서 이 시작 터미널의 0.5 구간까지는 최소한 되돌림이 나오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고요. 그 구간이 아마 이 라인 전후가 될 거예요. 이 라인을 지킬지 살짝 깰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라인을 지킨다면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겠지만 이 라인을 뚫고 내려온다면 일단 여기가 단기적인 중기적인 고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하나 저희가 생각해야 될 게 또 하나가 있는데요. 여기가 지금 ABC니까 WXY로 진행을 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 파동이 내려왔다가 전체 되돌림을 못 주고 이 지점을 만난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면 얘는 다시 삼각형이 됩니다. ABC가 A고 다시 한번 ABC가 C고, 그래서 A, B, C, D, A 포인트 만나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. 그래서 이 24라인인데 여기 시작 터미널의 24라인까지 도달을 못하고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근데 그래도 꽤 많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꽤 많이. 얘가 만약에 여기서 마감했다라고 치더라도 5% 떨어지는 거고, 지금 고점 84961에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뭐 거의 4%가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충분히 롱 추세가 이어질 걸 조심한다 하더라도 숏 타겟팅을 어딘가에서 잘 하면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, 충분히 일부 익절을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86250을 넘기는 파동이 나온다면 반드시 어떠한 모멘텀이 또 포착이 될 것 같아요. 이런 애들이 또 출현을 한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유심하게 카운팅을 이어나가면서 숏 타겟팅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. 무작정 86250까지는 지켜줄 거야, 여기서 하락할 거야 라고 보지는 않습니다. 저도 실시간 카운팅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이 파동 마감을 잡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 파동 마감 잡아내는 거에 대해서는 텔레그램에서도 공유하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입장 문의는 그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물에다가 업로드 해드렸으니까요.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